안녕하세요. 삼월 이십이일 화요일에 블록체인 투데이입니다. 지난해 십일월 이후에 꾸준하게 상승해오던 비트코인의 채굴 난이도가 이달 들어 두 번이나 하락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에너지 가격이 상승하며 이 채산성이 떨어지자 이 채굴기 작동을 중단하는 사례가 늘었기 때문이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그럼 오늘 블록체인 업계 주요 소식입니다. 카드업계가 엔에프티 사업에 앞다퉈 뛰어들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이 빠르게 성장한 가운데 엔에프티가 카드업계 전반의 화두이자 대안으로 떠올랐는데요. 단순 이벤트 제공을 넘어서 협력업체와 함께 개발과 운영을 준비하는 카드사들도 등장하면서 엔에프티는 올해 이 카드업계의 메가 트렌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카드업계에서는 이 신한카드가 가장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는데요. 최근 국내 금융 플랫폼 최초로 엔에프티를 적용한 마이 엔에프티 서비스를 오픈한 뒤에 이 서비스 출시 일주일 만에 만 육천삼백 건의 엔에프티가 생성됐으며 지난달 말에는 사만 건을 돌파했습니다. 이외에도 비씨카드, 현대카드도 엔에프티를 적용한 이벤트를 진행 중인데요. 국내 카드사들의 잇따른 이 엔에프티 사업 진출은 이 가파른 성장성 때문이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공정거래위원회가 암호화폐 거래소 빗썸에 대한 대기업 집단 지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업계 일 위 두나무와 함께 이 위 빗썸의 시장 점유율이 구십 퍼센트를 넘는다는 점에서 이 두 기업이 대기업 집단에 포함될 경우에 이 사실상 암호화폐 시장의 전체가 대기업 집단 규제권에 들어가게 되는데요. 업계에서는 이 시장의 친화적인 암호화폐 정책을 공약한 새 정부의 기조와 또 공정위의 규제가 맞지 않는 것 아니냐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거래소의 대기업 지정 절차는 업비트 운영사 두나무에 이어서 이 빗썸이 두 번째인데요. 암호화폐 업계가 이 공정위의 대기업 집단 지정 추진에 강하게 반발하고 있는 이유는 우선 이 공정위가 집계하는 공정자산의 기준 때문입니다. 공정위 측은 이 암호화폐 거래소들이 별도의 금융투자 라이선스를 취득하지 않은 만큼 고객 예수금도 포함해서 이 자산을 집계하겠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반면 업계는 고객 예수금은 거래소가 투자하거나 운용할 수 없는 자금인 만큼 자산으로 보기는 어렵다 이런 입장입니다.
또한 암호화폐로 예치된 예수와 예탁금을 자산 총액에 포함하느냐를 두고 신경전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네오플라이 자회사 네오핀과 클레이튼 재단이 전략적 파트너십을 체결했습니다. 이를 통해 클레이튼 기반의 피앤이 게임 서비스 개발을 한다고 하는데요. 클레이튼 재단은 이 클레이튼 mainnet을 기반으로 개발된 블록체인 오픈 플랫폼 네오핀 생태계 활성화를 위해서 전략적 투자를 단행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네오핀은 이 클라이튼의 전략적인 투자를 집행하고 이 클레이튼 기반의 피앤이 게임을 확대해 나가기로 협의했는데요. 양사는 성공적인 글로벌 확장을 위해서 홍보와 마케팅 분야에서도 협업한다고 합니다. 양사의 공격적인 블록체인 생태계 확장 계획에 업계는 주목하고 있습니다. 넷마블 자회사 넷마블 에프엔씨가 유니티 코리아와 메타버스 플랫폼 사업에 대한 전략적인 파트너십을 체결했습니다. 이를 통해 메타버스 월드 구현에 필요한 기술 협력을 진행한다고 하는데요. 이번 협약에서 넷마블 에프엔씨는 메타버스 월드 개발을 주도하고 또 유니티 엔진과 기술을 적용한 다양한 프로젝트를 선보인다고 합니다. 또한 유니티는 메타버스에 필요한 기술의 지원 그리고 자문을 제공하고 메타버스 전문 인력 육성을 위한 교육을 담당키로 했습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메타버스 플랫폼 개발에 함께 뛰어든 양사의 행보에 업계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피델리티 디지털 에셋 유럽의 크리스토퍼 타일러 최고 경영자가 현재 암호화폐 시장이 천구백구십 년대의 원자재 상품 시장과 동일하게 흘러가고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그는 암호화폐를 둘러싼 시장의 참여자들의 투자 가능 여부의 우려가 이십 년 전에 이 원자재 상품 시장이 마주했던 상황과 같다 이렇게 설명했는데요. 이천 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이 대부분의 투자 포트폴리오는 원자재 상품을 포함하지 않았는데 이후 제품 규제와 또 기반 시설의 개발을 통해서 제도적인 참여가 늘었다고 봤습니다. 또한 원자재 시장 내에서 지난 이천 년부터 이천이 년까지 기관 투자가 거의 없었다는 점과 또 이천삼 년부터 이천십 년까지는 약 팔 년 동안 사천억 원 달러가 투입된 점을 강조했는데요. 과연 그의 주장대로 이 같은 상황이 이 암호화폐 시장에도 비슷하게 일어나고 있을지 지켜봐야겠습니다.
호주가 암호화폐 규제 관련 대대적인 개편을 예고했습니다. 개편안은 암호화폐 과세 그리고 투자자 보호장치 마련, 거기에 이어서 디지털 은행과 거래소 규제에 중점을 둔다고 하는데요. 과세와 관련해 호주 국세청은 암호화폐 정책 프레임워크에 대한 보고서를 정부에 제출할 예정입니다. 국세청은 전반적인 세금 부담을 늘리지 않는 선에서 암호화폐에 세금을 부과하는 방안을 모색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재무부는 암호화폐 거래소가 호주 투자자의 자산의 역내를 보유할 것을 강제하도록 하는 방안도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블록체인 이슈 앤 트렌드 초성뉴스에서 이은주 아나운서가 전해드립니다.
블록체인 업계 화제의 뉴스를 초성으로 알아보는 초성 뉴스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더리움의 창시자이자 천재소년이라고도 불리는 비탈릭 부테린에 관련된 이슈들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초성입니다. 티읕, 이응, 지읒인데요. 예, 얼마 전 비탈릭 부테린이 이곳의 표지 모델로 선정돼서 큰 관심을 모았었죠. 바로 타임즈입니다. 미국 시사 주간지 타임지가 공식 트위터를 통해서 비탈릭 부테린 이더리움 창시자의 타임지 표지를 십팔 일 공개했습니다. 타임즈는 오는 이십삼 일 엔에프티 형식의 잡지를 처음으로 발간할 계획이라고 밝혔는데요. 표지와 함께 공개된 인터뷰에서 비탈릭 부테린은 잘못 구현될 경우 디지털 자산은 어두운 미래를 낳을 수 있다고 경계하면서 가장 큰 위험은 지나치게 열성적인 투자자, 또 높은 거래 수수료, 가상자산이나 엔에프티 거래로 부를 축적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공개적으로 부를 과시하는 것이라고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두 번째 초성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시옷, 치읓, 히읗, 시옷입니다. 삼 년 전 북한에서 있었던 사건에 대해 비탈릭이 이것을 신청했죠. 바로 선처 호소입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 북한에서 암호화폐 특강을 한 혐의로 미국 당국에 의해서 기소된 이더리움 개발자인 버질 그리피스가 선처를 호소했습니다. 비탈릭은 뉴욕 남부 지방법원 판사인 케빈 카스텔에게 보낸 서한에서 그리피스와의 칠 년 우정에 대해 설명했고 그의 친절하고 평화로운 성격을 강조했다고 하는데요. 그는 그리피스의 선함이 이더리움 재단을 비롯해서 커뮤니티에 좋은 영향을 미쳤다고 설명했고 비탈릭과 비탈릭의 가족들, 또 친구, 동네 사람들도 카스텔 판사에게 약 마흔 통의 편지를 보내서 선처를 호소했다고 합니다. 아직 선고를 앞두고 있는 버질 그리피스, 부디 모두가 원하는 대로 잘 마무리됐으면 좋겠네요.
마지막 구성입니다. 비읍, 이응, 리을인데요. 요즘 이더리움의 이것이 전문가들의 시선을 사로잡고 있죠. 바로 보유량입니다. 최근 거래소에 보관 중인 이더리움의 보유량이 급감하고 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거래소가 보유 중인 이더리움 물량이 이천십팔 년 구월 이후 최저 수준인 이천백칠십이만 이더리움으로 감소했고, 거래소의 이더리움 보유량이 가장 많았던 지난 이천이십 년 유월 삼천백육십팔만 이더리움에 비해서 삼십일 퍼센트 이상 작은 수치라고 하는데요. 올해 거래소에서 유출된 이더리움 물량의 삼십 퍼센트는 삼월 중 유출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보유량 급감이 현재 이더리움의 상승세를 부추기고 있다는 전망도 나오고 있는 만큼 가격 관점에서도 주목해 봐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초성뉴스 이은주였습니다.
다가오는 이십오 일 트래블룰 시행을 앞두고 투자자들이 시장의 움직임을 관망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정오에 방송되는 블록체인 투데이 플러스 통해서 짚어보겠습니다. 그럼 정오에 만나요. 안녕!